그러니까 우리가 신을 받아야 되는 사람과 안 받아야 되는 사람을 차이점을 두는 건 딱 하나예요.
점을 이제 보러 가면 좀 많은 분들이 점을 보러 갔을 때 사주에 신기가 있다느니 신이 될 사주였었다라느니 꼭 신내림을 받으라가 아니라 원래 좀 신이 될 이런 운명이었는데 안 됐다라든지 이런 말을 들었다는 사연이 되게 많더라고요.
네. <laughs> 음. 음.
근데 이게 사주의 어떤 부분을 보고 이걸 알 수가 있나요?
음.
뭐 생년월일에 그런 게 있나요?
<laughs> 그걸 참 증명하기도 애매한 그런 상황이잖아요. 쉽게 말하면 그거잖아. 어머니들 왔는데 당신이 안 받아서 딸한테 갔다, 이런 거랑 비슷한 거잖아요. 우리가 신을 받아야 되는 사람과 안 받아야 되는 사람을 차이점을 두는 건 딱 하나예요. 우리가 봤을 때 우리는 몸에 귀신을 싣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면 어딘가에 들어올 구멍이 있어야 되는 거고 문이 있어야 돼. 각자 사람마다 문이 있다 생각하면 문이 열려있는 사람을 보고 우리는 신을 받으라고 하거든요. 물론 신병 아프기도 하고 진짜 아프거든. 아프면 이렇게 이런 사람들이 있을까요? 분명히 보고 계신 분들도 어디를 가나 누구를 보면 느낌이 오고 저 사람은 나쁜 사람이다. 우리나라 전 국민의 육십 퍼센트는 다 신기를 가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만큼 믿었던 종교 줄이 있고 유교 사상이라고 해야지. 옛날 특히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옛날 할머니들은 어느 집에도 물 떠놓고 안 빈 할머니가 없어. 이것만 하시면 돼. 옛날 할머니들은 항아리에다 물 떠놓고 도신 분도 많고 나무 앞에다 물 떠놓아서 비신 분도 많아. 그게 옛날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할 수 있는 게 그밖에 없었던 것 뿐이에요. 요즘에 이제 먹고 살기 편하니까 종교가 여러 가지 생긴 거지만 그분들은 딱 하늘만 믿고 빌었잖아. 그런 게 줄이 있, 있는 거라고. 문이 열린다는 건 말 그대로 귀신이 왔다 갈 수 있고 내가 그 귀신을 몸에 실을 수가 있고 들어올 수 있는 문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돼야만, 특히 말하면 귀문이 열려야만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돼도 무당이 될까 말까 하는 사람들이 많아. 신기가 있는 사람이 꼭 무당을 해야 되는 건 아니라고. 신기가 있는 사람이 대부분 사업을 하면 성공할 수도 있는 거고 장사를 하면 성공할 수 있는 거라 그랬잖아요. 신기도 성향이 있고 성격이 있고 다 다른 거예요. 우리 같은 사람들은 귀신을 몸에 싣고 가지고 놀아야 되는 그런 사주이기 때문에 이 길을 가고 있지만, 우리가 유명한 모든 회장님들, 사장님들도 보면 다 신기도 가지고 있고 팔십 퍼센트 이상 무당 빰치게 점을 볼 수 있는 일반인들도 많아. 그 부분들은 그렇게 사용하잖아. 직원들을 뽑을 때, 사업을 할 때 해도 되는지 안 해도 되는지 판단력, 추진력 그런 걸로 이용을 하는 거라고. 그것도 신기인 거예요. 그리고 장사하는 사람들도 갑자기 주위에 사람들이 붙게 되고 장사도 안 좋고 건물도 안 좋은데 사람도 엄청 몰리는 데가 있을걸? 그런 거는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운도 있고 신을 움직일 수 있는 기운이 있기 때문인 거예요.
이게 정의하자면 복잡하지만 업을 모시는 사람이 있고 대감이 모시는 사람이 있고 우리처럼 법당을 모시는 사람이 있다 해요. 우리는 귀신을 가지고 놀 수 있는 사람, 그리고 업을 모시는 사람은 신은 있는데 다르게 해보고 싶은 사람, 그리고 대감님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사업적으로 신이 불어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쉽게. 그러니까 우리들이 손님이 오면 이분은 판단을 해요. 신기는 있지만 신은 안 받아도 돼. 그러면 어느 정도 우리들이 이제 신을 누르죠. 이 신을 누른다는 말은 신을 없앤다는 말이 아니에요. 신은 절대 쫓아낼 수도 없고 부를 수도 없는 존재야. 항상 각 사람이 각자 가지고 있어요. 저번에 말했잖아요. 수호신이라고 생각하면 된다고. 근데 이분이 무엇을 하는 역할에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 무당이 될 수도 있는 거고 다 달라지는 거예요. 어느 누구나 모든 인간 다 똑같아. 일반인이라도 다 가지고 있어요. 근데 저 같은 사람이 오게 되면 저희들이 나름대로 이제 뭔가 시험도 해보, 해보게도 되고 테스트도 해보기도 해요. 그분의 신을 우리들이 한번 실어보기도 해요. 그렇게 판단을 하는 거지. 그래서 나오잖아. 신을 받지 말아야 될 사람이 법당을 열고 신을 받게 돼버리면 미치게 되고 막 그런 사람들 많이 나오잖아요, 티비에. 이게 그거야. 신을 받아야 될 사람과 안 받아야 될 사람인가 다르게 불러야 될 사람, 그걸 차이점을 잘못 파악하게 되면 인생은 진짜 망하는 거예요. 저처럼 무당을 해야 될 사람이 그냥 사업으로 불린다? 그럴 수도 있어. 있지만 그래도 다시 돌아와요. 무당을 할 수밖에. 근데 무당을 하지 말아야 할 사람이 사업을 해야 될 사람인데 무당을 해버리면 많이 힘들어지지. 많이 힘들어져. 점도 안 나오게 되고, 쉽게 말하면 대학교 여러 과가 있듯이 분야별로 선택을 하는 것 뿐이라고 생각하면 더 받아들이기 쉬울 거예요.
그러면 이런 거를 느낌으로 아시는 거지 어떤 사주상의 공통점이 있는 건 아니라는.
있어. 있는 사람도 있어. 사주에도. 넌 태어날 때부터 무당이라는 사주가 있는 사람도 있어. 간혹가다 드물지만. 근데 신기한 게 뭐냐면 각자 무당한 사람들 보면 진짜 사주 보면 무당 사주야. 철학관 하시는 선생님들이랑 만나서 이야기를 해보면 그러면 거기에 그렇게 나온대. 귀문살이 있고 이런 이런 일을 해야 되는 사람이라고 나온대. 종교적인.